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69회차 1일차 문제인데, 사실 이런 문제는 뺄까 하다가 넣은 문제예요. 뭐 전 때보다 더 쉬워졌죠? 단순하게 뭐만 곱하면 돼요? 얘는 음, m 곱하기 10. 얘는 뭐예요? 아, n 곱하기 10. 얘는 m 곱하기 10이죠? 뭐 그게 끝이에요, 그냥. 예, 그것만 있으면 되고, 그냥 여기 연결할 부분, 타이머. 그죠? 여기가 T10. 그죠? 음, 아, 네, 네, 네. 여기가 T10, 여기는 M6. 그리고 요 사이 플리커는 뭐예요? T11. 그쵸? 뭐 T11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뭐예요? 여기가 T12가 되겠네. 그리고 요 안에는 T13. 주의해야 될 거는 여기서부터 보니까 0초에서부터 1초에서부터 0초에서부터 1초가 불이 안 들어온다는 거. 그것만 하면 돼요. 정리해보면 내가 만든 틀, 그 틀에 만들어갖고 딱 넣으면 답이 그냥 딱 나오죠. 그냥. 여기는 M6, T10, T12, 그죠? 여기가 11, T, T13, 그죠? T13은 뭐예요? 2초 타이머. 얘는 2초 타이머. 얘는 뭐 D5, 얘는 D10. 딱 끝났네요. 복잡한 거 없죠? 해볼게요. 자, 사실 하다 보면 저도 막 실수 같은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안 보고 막 빠지는 것도 되게 많고 해서 그렇습니다. 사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려놓고 뭐 했어요? 비접점 MO. 자, 초기화 조건 그냥 넣으면 되네요. Fmove 0, D0, 200. 입력 뭘 때? M5일 때만, 그쵸? D, B, A, I, N, C, D0. 컨트롤 C, 컨트롤 V. 항상 얘기하지만, 컨트롤 C, 컨트롤 V를 많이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뭐, 어떻게 저기 하냐보다는 얼마나 빨리 정확하게 프로그램 짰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네, 사실 이게 자체가 되게 막 난이도 있고 그런 저기가 아니라서.
그죠? 계산 끝났죠? 자, 동작이 negative네. 뭐 M5일 때만 동작해야 되고요. 그리고 SSC면 끝나야 되고, 아까 타임 뭐라고요? 아, 타이머 10이네. 자, 여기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또 들어가야 돼. 뭐 길어질 것 같으니까 아까도 <laughs> 위에 문제 있었나? 위에 문제는 없었네. 자, 여기 보면 n도 0보다 크고 m도 0보다 클 때만 동작한다. 그거는 이제 여기에 조건을 넣으면 돼요. 크다. B0가 0. 그리고 뭐예요? 크다. D1이 0. 해가지고 MB. 해갖고 얘가 MB가 되는 거지. 그냥 넣어줘도 돼요. 아, 근데 그러면 뭐 막 줄 넘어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고요. M. 그죠? 요 조건들을 다 만족할 때만 얘가 동작한다. 자, 그래 놓고는 램프 하나씩 보라 그랬죠? 하나씩. 여기 무슨 시작이 뭐예요? M6. M6 시작이고요. TON T10번에 몇 초 타이머? D5번. 맞죠? MN이 잘못됐네. <laughs> 요거 좀 지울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뭐예요? 두 번째 줄 뭐 온다고요? T10번 주고 T11번 interrupt 주고, 그죠? TON T12 11에 2초 타이머. 그리고 뭐 램프 켜지는 시간 3부등호, 그죠? 1초부터 T11은 몇 초? 2초까지가 램프가 돼서 얘는 하나만 출력되니까 그냥 쓸게요. 자, 그 다음에 PLB. PLB 이 시작 지점이 뭐라고요? T10번에서 시작이잖아. 그죠? T10번에서 시작이잖아요. 그 다음에 TON T12의 시간은 뭐? D10번. 그죠? 그 다음에 뭐가 한다고요? 두 번째 줄? Flicker. Flicker가 있네요. 그죠? 그러면 B접점에 T12번 써주고 TON, 아니, B접점 T13번 써주고 TON T13번에 2초. 자, 그 다음에 뭐 한다고요? 램프 켜지는 시간 3부등호 해가지고 얘는 0초부터 켜지네. 0초부터 T13번은 1초까지 해가지고 PLB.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M5인 상태에서 B접점 PLA 해가지고 뭐예요? PLC. 그 다음에 B접점 PLB 해가지고 하니까 PLB. 자, 그 다음에 PLAB가 동작하는 동안 1초, 1초 점등, 1초 소등. 맞죠? 자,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얘는 켜지는 게 언제? M6에서 켜지고, 그죠? 켜지니까 M6에서 켜지고요. 그 다음에 언제 꺼져요? T12에서 꺼지네. T12에서 꺼지는 거네요. 그리고 거기에 뭐가 들어가요? T14번에 타이머가 들어가고, 몇 초 타이머? 2초 타이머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 뭐예요? 램프 켜지는 시간 0초부터 T14는 1초까지 이렇게 켜주면 되죠. 자, 오, 이렇게 켜도 되고, 아니면 가만히 보시면 PLA하고 B가 뭐 겹치지 않고, 자, 보세요. 요 구간은 뭐예요? A 바죠? 그죠? M6 범위 내에서 A 바고, 얘는 B고, 뭐 이런 걸 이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타이머로 넣을 수도 있고, 뭐 요거는 개인의 선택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동작을 시켜볼게요. 사실 이제 시험장에 가서 이 과제 같은 경우는 이제 10분에서 12분, 3분? 요 정도에 끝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요즘에는 좀 많이 어려워져서 그게 좀 쉽지 않더라고요. 두 번, 두 번이죠? 보겠습니다. 끝났나? 이렇게 빨리 끝나지? 그죠? 이렇게 끝납니다. 그죠? 보시면 4초기 때문에 뭐 금방 끝나요. 그죠? 그래서 얘 끝나고 난 다음에 얘가 이어지고 이렇게 이어지고. 어어어, 제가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플리커기 때문에 여기 곱하기 20을 해줘야 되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큰 실수를 했네요. 그죠? 20을 해줘야 되죠. 죄송합니다. <laughs> 요 수정해갖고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왜냐면 그냥 켜지는 초면 10초인데 10인데 플리커는 1초 꺼지고 1초 켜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곱하기 20이 돼야 되죠. 아, 제가 저 금방 착각해가지고, 그죠? 자, 둘 하고 밑에 두 번 켜지고 꺼졌죠? 자, 이상 없이 동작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